코로나가 <laughs> 십칠만 명이 넘어서 진짜 주변에서 코로나가 아닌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고 했는데, 어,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동생이 두 줄이 나온 것 같아서 저도 검사를 하려고 지금 약국에 병원에 도착했는데 병원을 못 들어가고 약국 와서 진단키트 사가지고 지금 세팅 중에 있습니다. 검사를 한번 해볼게요. 아이. 자, 주변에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. 어, 추워. 다행히 마스크를 어디서 벗거나 하진 않아가지고. 근데 어제부터 나도 그 목 안쪽이 좀 칼칼하다라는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. 코를 못 쉬겠어요. 어. 음. 음. 자, 뚜껑을 채웁니다. 완성. 아, 추워.
아이고 참. 근데 나는 음성인데 동생이 양성이면 뭐 어떻게 된 건가? 격리를 동생만 해야 되는 건가? 삼 차까지 맞았으면 격리를 안 한다고 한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모르겠네? 자, 십오 분 뒤에 그거 할게요. 안녕.
Lions roaring in the morning sun, searching for a longer day. People feeling like the light has just come. We must never stop the way. Yeah. Birds chirping and I hear my name, grasping into it.
어, 코를 찌를 때 어떻게 하면 안 아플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는데 찡그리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<laughs> 그 뭐 틈을 안 주고 바로 찌르셔가지고 눈물 나오고 아, 뚫렸어요.
Life is happy, but it's so insane. We must merely make a strive. Savannah, I'm coming home.
<laughs> 아무튼
Savannah, we'll never be alone.
아,
Savannah, the beauty of the world.
아, 괴롭다. 이렇게 코로나 검사를 했습니다.
Savannah, let's all take a walk.
결과가 나와서 음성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. 그럼 안녕.
Savannah.